태평양 시대란 말은 사실 과거 500년간 우리가 대서양 시대에 살았습니다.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이후에 1492년이죠. 500년 이상 서양인들이 완전히 세계를 다 압도했고 세계를 다 정복하고 서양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해석과 역사 또 패러다임에 의해서 우리가 압도돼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은 과거의 시대 역사 또 머리에 들어와 있는 모든 것들이 대서양 시대에 만들어진 창조된 그런 것들이 뭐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21세기는 더 이상 대서양 시대가 아닙니다. 태평양 시대가 됐는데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속해 있는 동아시아가 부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차 대전 이후에, 그러니까 한 60년 전만 해도 동아시아가 세계에서 차지하고 있던 비중, 경제력이 10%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유럽하고 미국이 60, 70%를 차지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아직도 대서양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60년이 지난 지금 동아시아가 차지하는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25% 내지 30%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북아메리카가 차지하는 것이 25%이기 때문에 태평양이 차지하는 비중이 50%를 넘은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500년 동안 대서양의 경제력이 세계의 60, 70%를 차지하다가 이제는 유럽도 많이 그 경제적인 활력을 잃었고 미국도 상대적으로 경제력을 잃었기 때문에 동아시아가 그걸 대신 차지했고, 따라서 태평양 지역에 있는 경제력이 세계의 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고 따라서 태평양 시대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양 우리의 선조들이 그때 이미 꿰뚫어 온 겁니다. 서양 사람들의 이 세계 정복, 동양의 진출에는 그 긍정적인 면도 많이 있지만 진취적이고 산업혁명한 것도 있고 개인의 자유를 보장한 것도 있지만 또 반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착취, 또 자기네 나라, 자기 문화권, 기독교인만 사람으로 취급하고 그 외의 사람은 전부 노예로 취급하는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윤리관을 꿰뚫어 봤기 때문에 이 정신문화에서 서양한테 배울 게 없다. 그러나 저런 철선을 만들고 대포를 만들고 그리고 산업혁명을 일으킨 건 배워야 되겠다. 거기서 나온 게 바로 우리나라 선조들은 동도서기라고 그랬습니다. 동양의 도하고 서양의 이 그릇 기술을 배우자 해갖고 동도서기라고 그랬고, 똑같은 의미에서 중국 사람들은 중체서용이라고 그랬습니다.
중국의 몸에다가 서양의 몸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자. 중체서용이라고 그랬고, 일본에서도 똑같이 화혼양제, 일본의 혼하고 양, 서양의 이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배우자. 화혼양제, 이건 똑같은 의미인데 일본만 여기다 하나를 더해갖고 탈아입구, 아시아를 버리고 유럽처럼 되자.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모토를, 어처구니 없는 모토를 내세운 게 일본입니다. 이건 다른 강의에 또 한번 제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잠깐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만, 일본이 이렇게 양면성이 있었던 거고, 이런 거 탈아입구라는 이런 얼토당토한 그 일본 사람들의 그 전통 문화적인 단면 때문에 아직도 일본 사람들이 과거사를 정리를 못하고, 요새도 우경화 얘기가 나오고 우리하고 중국하고 이웃나라하고 계속 문제를 일으킨 게 바로 일본의 또 요 반에 해당하는 탈아입구 이런 겁니다. 그건 이제 별도로 나중에 여러분이 좀 공부를 하시고, 이 우리 동아시아 문명권에 속한 사람들이 그때 느꼈던 게 동양의 깊은 전통, 정신, 이 문화는 지켜야 되겠다는 게 있었어요. 그 대신 서양의 기술이나 과학 이런 것은 배우자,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결론 부분에 가서 정리를 해봅시다. 처음에 우리가 서양을 만났을 때, 15세기 서양 사람들이 처음으로 왔을 때 우리는 그 사람들한테서 반밖에 못 본 겁니다. 탐욕, 노예, 그 다음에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전부 인간 취급을 안 하는 그런 이상한 윤리를 보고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그런 상태로 300, 400년이 지난 후에는 서양의 산업혁명 때문에 우리가 문을 완전히 강제로 열게 되면서 이 동도서기를 외친 겁니다. 그러니까 동도서기를 외치고 나서 한 1세기 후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쩌면 우리가 이미 서양하고 대등한 관계에 도달했고 이미 앞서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여러분 뭘 하시겠어요? 쇄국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동도서기 하시겠어요? 둘 다 이미 안 맞는 얘기죠. 쇄국은 이미 다 우리가 문을 열었으니까 이미 소위 relevance, 문제가 적실성이 없어진 얘기고, 또 동도서기도 우리가 서기에 해당하는 부분을 다 갖춰서 우리 몸에 익혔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이미 끝났고, 그러면 동도, 이 화혼, 중체 이런 것에 해당하는 부분이 뭔지 이런 걸 좀 생각해 볼 때가 된 거죠. 근데 그게 어려운 이유는 어느 문명권이나 어느 나라나 그렇지만 자기한테 유리한 것만 얘기하고 불리한 건 얘기 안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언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서양 언론에 지배당하고 있는 현 세계에서 서양 언론이나 서양 나라나 이런 사람들이 절대로 동양이 갖고 있는 이 깊은 전통, 문화의 가치 같은 것을 얘기를 안 해줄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깨달아야 되고 우리 스스로가 찾아 나서야 하는 거죠. 결론으로 들어갑시다. 동도 또는 중체, 화혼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어렴풋이 짐작이 가시죠.
그것을 재해석을 하고 다시 끄집어내 보면은 서양 사람이 인정하기 싫어하고 우리 스스로도 모르는, 그러나 아주 중요하고 뿌리 깊은 장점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집 탐욕을 인간 사회의 근본 문제로 규정을 했기 때문에 근검절약을 해야 되고 교육을 열심히 해야 되고 성과주의가 있고 이 보편적 윤리, 이 너와 나를 가리지 않는, 우리나라와 남의 나라를 가리지 않는 그런 그 큰 장점이 있고, 반면에 서양에서는 개인적인 탐욕하고 개인적인 자유를 혼동을 하기 때문에 아직도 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21세기는 대서양 시대가 끝나고 태평양 시대가 됐는데, 태평양 시대의 큰 특징은 전쟁을 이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정복과 수탈과 식민주의를 하던 그 대서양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무역에 의해서, 교역에 의해서 국가가 경쟁하는 그런 사회가 된 겁니다. 아무도 남의 나라를 점령을 해서 이득 볼 게 없어요. 노예제도도 이제 할 수 없고, 남의 것을 뺏어와 갖고는 금방 CNN에 들키니까 그것도 안 되고, 그리고 무역에 의해서 모든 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 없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의해서 그 한 부족이나 나라가 원하는 것을 쟁취하던 시대 이제 끝이 났고, 경제력하고 무역에 의해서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근저에는 역시 교육하고 근검절약이 최고, 더 이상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걸 가진 게 바로 동양이고, 또 이 인간과 자연 간의 조화의 그 관계를 설정하고 동양입니다. 서양은 인간하고 자연이 적대적인 관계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 논리에서도 그렇지만 이 신이 인간을 창조하고 자연을 창조해서 자연을 인간한테 줍니다. 주고 마음대로 써라. 그러니까 자연하고 인간은 적대적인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그 테두리가 설정이 된 거고, 동양은 도교에 의한 깊은 도사상에 의해서 인간하고 자연은 조화롭게 설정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큰 장점들이 21세기에는 이 정화가 인도양까지 탐험할 때처럼 서로 친교하고 교역을 맺고 경제력으로 경쟁하는 시대지, 이 바스코다가마나 콜럼버스가 했던 것처럼 대서양 시대처럼 전쟁을 하는, 정복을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동양의 문화가 더 적실성이 있어졌다는 겁니다. 더 맞는다는 거죠, 21세기에. 이런 거 21세기에 맞는 문화를 배경을 갖고 있고, 바로 동도서기의 동도에 해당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라는 자각을 가지시고 생활을 하시되, 21세기에 전쟁이 없어졌다고 모든 게 다 좋아지는 건 아니죠. 전쟁 대신에 새로 들어선 큰 문제들이 생겼죠. 그거는 바로 범세계적 문제입니다.
오늘도 아침 조간신문을 보니까 어떤 석학이 그런 얘기를 하셨던데, 후손들이 먹을 생선이 하나도 없도록 계속 남획을 할 거냐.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 원양어업을 하고 계속 생선을 잡아먹으면 2050년 되면 생선이 바닥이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계속 해야 되든지, 또 지구온난화 문제, 그런 문제도 바로 큰 문제고, 국제 테러 문제도 그렇고, 후진국 인구 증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선진국들의 인구가 거의 증가하지 않지만 아프리카나 중동이나 중남미 대부분의 나라들은 인구가 한 세대 30년 만에 꼭 두 배씩 늘어납니다. 이집트도 독립 당시에 2천만이었어요. 지금 8천만입니다. 30년 후에는 1억 6천만이 됩니다. 먹을 물이 모자라요. 빵도 없고 어떡할 겁니까? 이런 거 범세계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풀려면은 이 대서양 시대에 서양 사람들이 갖고 있던 이 착취나 정복 이런 개념으로는 안 되고, 이 정화가 갖고 있던 동양 사람들의 조화, 같이 살기, 그리고 국제적인 윤리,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할 때 훨씬 그 방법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스스로가 돌아보시고 역사를 돌아보시고 얼마나 유리한 환경에 여러분이 살고 계신지, 그리고 서양 사람이 비록 얘기는 안 해주지만 우리 스스로가 갖고 있는 자산이 얼마나 든든하고 훌륭한 건지 그런 자각을 가지시고, 지금 보니까 대부분 이 얘기를 듣고 계신 분들이 젊은 세대들이신데 여러분이 바로 10년, 20년, 30년 후면 리더가 되실 겁니다. 그런 때 글로벌 리더가 되셔갖고 이런 그 범세계적인 문제의 해결에 기여하는 그런 위치에 서실 때 동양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그런 문제를 더 쉽게 본질을 파악할 수 있고 해결 방법을 좀 더 쉽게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그 스스로 그 칭찬할 수 있는 그런 자긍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